자, 그리고 정변위 압축기라고 돼 있어요. 정변위 압축기. 정변위 압축기 혹은 정변위 펌프 그냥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면 이 원래는 그 펌프가 원심 펌프가 일반적이잖아요. 원심 펌프는 이렇게 임펠러가 돌아가면서 여기 유체에 에너지를 줘가지고 그것을 보내주는 그러한 펌프가 바로 이 원심 펌프인데, 이러한 피스톤 같이 왕복 운동하는 애들은요, 그것을 쉽게 그냥 정변위 펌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펌프는 제가 펌프 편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일로 들어와서 물이 이렇게 나갈 때 만약에 여기 이 나가는 출구가 차단이 돼버리면은, 차단이 되면은 유량이 없어지잖아요. 유량이 없으면 더 이상 압력이 안 올라가요. 그런데 이러한 놈들은 왔다 갔다 하는 애들은 만약에 이게 지금 여기 들어오는, 예를 들면 여기 들어오는 물을 얘가 왕복 운동하면서 보내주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 만약에 밸브는 항상 이렇게 리본처럼 그린다. 이게 밸브예요. 밸브 기호. 얘가 만약에 닫혔어. 닫히면은 유량이 없어지잖아요. 유량이 없어졌는데도 얘는 계속 압력이 올라갑니다. 아까 원심 펌프랑 다르게 얘는 계속 압력을 올려줄 수가 있어요. 언제까지? 얘가 파손될 때까지. 엄청나죠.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압력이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잘못하면은 뭐 얘가 파손되고 뭐고 간에 파손돼, 그럼 이 배관도 파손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안전밸브를 설치해 주라는 겁니다. 안전밸브 기호 세모 두 개 그리는 거 이렇게 항상 이건 익숙해지자. 이렇게 설치를 해주라는 거예요. 이 정변위 압축기나 펌프에는. 자, 그런데 여기 마침 그 얘기가 나와 있잖아요. 토출쪽에 차단 밸브가 설치된 것만 해당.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가장 위험한 게 여기 설치된 밸브가 밸브 핸들 있고 이 밸브가 열려 있어야 되는데 실수로, 운전원의 실수로 여기가 잠긴 거예요. 잠겼어요. 차단되면은 그때에 얘가 이제 압력이 한없이 올라가니까 위험해지니까 그래서 이 차단 밸브가 설치된 것만 해당한다. 이러한 게 법령에 적혀져 있는 겁니다. 이 안전보건 규칙의 261조 보면 그 내용들이 쭉 있고 그것을 제 교재에 지금 담은 거예요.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눈이 어떻게 됐어? 눈이 트였어. 이제 이걸 보면 이해가 갑니다. 자, 우리 같은 기술 전문직들은 보면은 눈에 확 들어와야 돼요. 그게 바로 안전인 겁니다. 안전은 바로 기술력이에요. 아는 만큼 이 법도 보이는 겁니다.